안녕하세요 여러분. 가을이 왔나 긴가민가 했는데 벌써 조금 쌀쌀해지기 시작해서 겨울이 좀 다가오나 그런 <laughs> 느낌이 드는데 가을룩 겨우겨우 준비했는데 바로 또 겨울룩을 준비하게 생겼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지금 또 너무 한겨울룩을 입기에는 어울리지 않고요. 가을과 겨울 중간 딱 요 계절에 입으실 수 있는 예쁜 아이템들 준비했고요. 그 중에서도 제가 꼭 입고 싶은 상품들 쏙쏙 골라서 보여드릴 거고요. 촬영을 하려고 신상을 입어보자마자 와, 이거는 내 거다 이런 느낌이 드는 룩들이 또 특별히 있는데 오늘 그런 룩들이 좀 많이 입고 되어서 또 신나게 코디해서 촬영을 해봅니다. 지금 입고 있는 룩부터 보여드릴게요. 안에 입고 있는 이너 티셔츠, 그 다음에 랩으로 된 니트, 그 다음에 약간 중청 컬러의 데님이고요. 이거 세 개 다 지금 너무 괜찮거든요. 티셔츠부터 보여드릴게요. 먹색과 네이비 중간 컬러 하나 짙은 컬러 나오고 그 다음에 연그레이 컬러, 아이보리 컬러 나오는데 이 티셔츠가 그냥 봤을 때는 되게 슬림해 보이잖아요. 그런데 막상 입으시면 이렇게 쭉쭉 늘어나요. 옷을 입은 느낌 전혀 나지 않아서 정말 편안하게 이너로 완전 기본템으로 입으실 수 있고 저는 또 넥라인이 너무 이렇게 딱 올라오는 것보다 살짝 여유 있는 넥라인 좋아하는데 이 티셔츠가 바로 그런 거예요. 요거는 지금 컬러별로 다 소장하셔도 좋으실 만큼 너무 괜찮고요. 이 랩 니트도 보세요. 이 티셔츠는 사실 컬러별로 다 하셔도 될 만큼 또 부담 없이 괜찮은데 또 니트는 아무래도 단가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컬러 고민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입고 있는 카키 브라운 컬러, 그 다음 베이지 컬러, 그리고 먹색 이렇게 세 가지. 이렇게 컬러 세 가지 나오고요. 소재가 토끼털이랑 울 혼방 소재로 비스코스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hairy한 느낌이 있습니다. 피부에 닿는 느낌 정말 부드럽고요. 하지만 니트는 제가 또 강조해드리지만 이렇게 hairy한 느낌이 있는 거는 좀 가렵거나 니트에 예민하신 분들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. 그래도 꼭 입고 싶다 하시면 이런 티셔츠나 블라우스 함께 입어주시면 더 훨씬 느낌이 괜찮으실 거예요. 오늘은 니트도 예쁘고 티셔츠도 예쁘고 데님도 예쁘고 다 예쁘지만 가을과 겨울사이 입기 좋은 아우터 중에서 정말 예쁜 자켓이 있어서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처음 또 보자마자 컬러감에 반하고 소재까지 좋은 자켓 보여드릴게요. 체크 자켓입니다. 가을에 체크 자켓 너무 입고 싶은데 이렇게 체크 배색이 예쁘게 나온 거 은근히 찾기 되게 힘들어요. 그리고 이 배색이 또 예쁜 거 찾았으면 소재까지 너무 뻣뻣하지 않고 좋은 소재로 된 자켓 찾기까지 여러 가지 제가 원하는 조건들을 다 갖춰진 자켓 찾기 되게 힘든데 이 자켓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릴 만큼 너무 괜찮아요. 블루나 그린 배색 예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죠? 그리고 자켓이 입었을 때 뻣뻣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착 안기는 느낌이 있어요. 이건 뭐 그냥 예상되는 코디 느낌 그대로죠. 저는 사실 이거 벌써 오늘 3번이나 갈아입었어요. 일단 처음에 코디 맞추느라 입어봤고, 사진 촬영하느라 입어봤고, 지금 또 영상 촬영하느라 다시 입어봤고, 제가 계속 촬영만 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또 매장에서 업무를 봐야 돼서 또 원래 룩으로 갈아입고 촬영용으로 갈아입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세 번째 입어볼 만큼 막 열정이 솟구치는 그런 코디로 보시면 되고요. 데님 컬러 추워 보이지 않은 중청 컬러, 그냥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다리에 달라붙지 않으면서 쭉 떨어지고요. 그 다음에 신축성도 있어서 착용감 되게 편하고, 그리고 안에 되게 얇게 기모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 small, medium, large 나오고 저는 라지 사이즈 그냥 좀 여유 있게 입었습니다. 사이즈가 너무 꼭 맞으면 또 힙 라인 드러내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라지 사이즈 착용해줬습니다. 체크 자켓은 다른 예쁜 무드로 또 코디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 티셔츠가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보리 컬러 입었던 티셔츠 네이비 컬러 입어봤습니다. 그레이 컬러 니트와 지금 블랙 컬러 스커트 이렇게 입었는데요. 물론 이 니트 하나만 입어주셔도 충분히 예쁜데 니트 소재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레이어드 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. 여기다가 체크 자켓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바로 입어볼게요. 이 체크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이유가 안에 이너도 마찬가지로 뭐 너무 과하지 않은 패턴이 있는 스타일들은 다 웬만하면 잘 어울릴 거예요. 톤이 비슷한 카키도 물론 잘 어울리지만 이렇게 좀 그레이 컬러 블랙과 함께 코디했을 때도 너무 예쁩니다. 이 스커트는 스웨이드 느낌 나는 스커트 블랙 컬러 입었고요. 안에 그레이 컬러, 그다음 체크 자켓. 여기다가 요즘에 컬러별로 예쁜 양말 신는 거 완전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예쁜 양말 준비해봤습니다. 이렇게 장골지로 되어 있는 양말이고 컬러가 진짜 여러 가지가 나와요. 여기 제가 보여드리는 컬러 말고도 다른 컬러 몇 가지 더 있습니다. 이렇게 양말 같은 거 하나 딱 신어주시면 또 느낌이 색다르거든요. 저는 여기다가 베이지 느낌 나는 골지 한번 신어볼게요. 이 양말이 많이 두껍지 않아서 이렇게 타이즈 느낌 나게 활용해주시면 또 예쁜 양말까지 한번 신어봤고요. 아직은 좀 스타킹 신기 싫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양말 활용해보시는 거 좋고, 이 양말은 스커트 말고 팬츠와 함께 활용해주셔도 좋습니다. 색깔이 다양하게 너무 많이 나와서 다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여러 가지 색깔 가지고 계시면 코디하실 때 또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두 번째 소개해드릴 자켓은 울 100% 핸드메이드 자켓입니다.
주로 코트 소재로 많이 나오는 건데 이번에 자켓으로 나왔거든요. 컬러감이 베이지 컬러인데 그레이가 한 방울 들어간 베이지 그레이 컬러입니다. 기본으로 베이직한 디자인이고요. 길이감이 힙을 살짝 덮어주는 길이감으로 그냥 편하게 쓱 입어주시기 좋습니다. 안감도 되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런 마감 부분까지 꼼꼼하게 정말 디테일 잘 나온 자켓이고요. 저는 지금 살짝 여유있게 떨어지는 블랙 컬러 카라 니트에다가 이렇게 말랑말랑한 소재고 얇은 니트입니다. 이런 니트도 베이직하게 하나 갖고 계시면 진짜 유용하게 잘 입으실 거예요. 여기다가 그냥 자켓 툭 걸쳐줬고요. 결감이 좀 이렇게 헤링본 느낌이 느껴지는 정도, 그 다음에 컬러가 여러 가지 섞여져 있는 거 보이시죠? 한 가지 컬러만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버튼도 좀 고급 소재 솥불 단추로 되어 있고요. 정말 기본스럽게 떨어지고 뒷모습도 보셨을 때 힙 라인 살짝 덮어주고요. 편안한 듯 하면서도 무난하게 컬러를 맞춰서 코디해봤고요. 여기에 이렇게 톤을 맞춰서 또 백까지 함께 코디해서 연출해봤습니다. 슬랙스도 역시 베이지 컬러인데 그레이, 카키 이런 느낌이 한 방울씩 들어간 베이지 컬러고요. 와이드 일자 핏으로 떨어지고 여기 허리 부분은 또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끈이 싫으신 분들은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입으셔도 되고요. 끈으로 허리 사이즈 조절해서 편안하게 활용해주시면 좋고 옆쪽에 이렇게 포켓까지 함께 되어 있고요. 사이즈 스몰, 미디움 나오고 저는 미디움 사이즈 좀 여유 있게 입어줬습니다. 블랙과 베이지 두 가지 컬러 나옵니다. 저한테는 좀 슬림한 느낌이 있는데 저보다 날씬하신 분들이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. 아래 팬츠는 그레이 부츠컷 데님, 워낙 여러 번 보여드렸던 데님이고요. 이렇게 후드로 된 스타일은 자켓과 함께 코디했을 때 또 매력 발산에 더하는 것 같아요. 하나만 입어도 충분히 예쁘고 버튼으로 파임 조절도 가능하고요. 버튼을 끝까지 더 채우셔도 좋아요. 그만큼 저는 좀 열고 입는 거 더 좋아하고 베이지에 살짝씩 배색되어 보이는 이 블루 컬러 느낌 너무 예쁘죠? 그냥 베이직한 스타일이니까 원하시는 대로 다양한 코디해주시면 좋고요. 여기다가 제가 또 이렇게 좀 가벼운 룩에 어울리는 귀걸이까지 한번 착용해봤습니다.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실버 도금이어서 조금 예민하신 분들께 괜찮고 그리고 되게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납작하고 사이즈감도 적당해서 액세서리를 하고 싶은데 또 너무 튀는 거는 싫고 좀 무난하면서도 뭔가 포인트를 주고 싶으실 때 이 하트 귀걸이 좀 귀엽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귀걸이에 이어서 목걸이도 또 하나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네이비 컬러 원석으로 되어 있고 큐빅이 중간에 포인트로 되어 있는 목걸이도 함께 해주시면 예쁩니다. 요거 조금 길게 매셔도 좋고 조금 짧게 매주셔도 좋아요. 큐빅이 꼭 중간으로 가지 않고 살짝 옆으로 가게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이렇게 가볍게 착용해주시면 너무 예쁘죠? 네이비 컬러 원석으로 된 목걸이 그리고 귀걸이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.
이번에는 브라운 컬러 하이넥 가디건 입어봤습니다. 사이즈감은 너무 박시하거나 너무 슬림하지 않고 딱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버튼을 위에는 열고 살짝 오픈해서 한번 코디를 해봤고요. 넥 부분을 개방해서 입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입어주시고 또 역시 하이넥은 버튼을 다 채우는 매력이 또 크잖아요. 버튼을 위로 끝까지 다 채웠을 때 넥 부분 전혀 답답하지 않고 그 다음에 울 100% 소재로 좀 부드러운 촉감으로 니트 하나만 입었을 때도 뭐 까슬거리거나 저는 불편함이 전혀 안 느껴지는 그런 가디건입니다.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브라운 컬러, 아이보리, 블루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오고요. 블루 컬러가 정말 예쁘게 나왔거든요. 이것도 제가 이어서 한번 입고 보여드릴 건데 사실은 지금 이 가디건은 블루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아요. 그리고 지금 한겨울이 되기 전까지 또 입기 좋은 가벼운 코트 스타일 자켓 제가 또 입어봤는데요. 약간 오버핏으로 나왔고 어깨선도 살짝 오버핏이지만 넓어 보이지 않게 매끄럽게 넘어가게 나왔고 소재가 캐시미어 10%, 울 90%로 나와서 정말 부드럽고 포근한 소재로 나왔습니다. 그레이 컬러랑 이 브라운 컬러 배색이 예뻐서 함께 코디해봤고 팬츠도 그대로 입어줬습니다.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서 어깨에 슬쩍 걸쳐주셔도 충분히 포인트 컬러 역할을 해줘서 이 블루 컬러 진짜 추천해드리고 무난한 컬러의 니트가 많다 하시면 이 블루 컬러 추천해드려볼게요. 포인트 컬러로 어깨에 두르고 다니셔도 좋고 좀 더 추워지면 머플러처럼 또 이렇게 한번 여며주시면 또 따뜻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쓰임으로 또 활용하시기 좋은 가디건까지 그레이 컬러 자켓 코트와 함께 코디해봤는데요. 이 그레이 컬러 역시 안에 어떤 컬러와 함께 코디하셔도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릴 만한 컬러입니다. 블루 컬러 안 입어보고 그냥 지나가면 좀 서운할 것 같아서 블루 컬러도 입어봤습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피부도 좀 화사하게 밝혀주면서 기분까지 산뜻해지는 블루 컬러입니다. 블루의 그레이 컬러도 또 당연히 너무 잘 어울리죠? 블루 컬러 가디건에 그레이 컬러 코트 자켓 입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가을과 한겨울 사이에 입으실 수 있는 딱 세 가지 자켓, 세 가지 다 완전 강추드리면서요. 원하시는 컬러로 선택하셔서 잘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